정말 일 년에 이십육억이라는 매출이 일어나고, 예, 서른한 살 때 백억이라는 매출이 넘어가고요.
음, 음, 음. 예.
그러면서 막 교만에
음,
예.
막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다가요.
어.
제 마음속에 공허함이 와요.
음,
아, 그걸로 채워지지가 않는구나.
채워지지 않는,
음,
예.
이게 뭐지?
음,
음.
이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. 어느 날 제 마음속에 우리 엄마가 앉은 자리, 그 자리에 한번 앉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믿음이 없으니까 끝에부터 앉다가 한 세 번째 줄인가요?
음, 음,
음.
왠지 그 자리에 우리 엄마의 온기가 느껴지는 거예요.
음.
음.
그냥 하나님 딱 한 번만 했거든요.
음.
예, 예.
근데 정말 뒤에서 누군가가요, 저를 꽉 안아주는
음,
음.
그런 체험을 했어요.
음,
그러면서 제가 뒤돌아보고 싶은데 꽉 안아주는 그 체험에 그분의 음성을 제가 처음으로 들었네요.
음,
음.
음,
사랑한다 아들아.
음, 음,
내가 너를 사랑한다. 내가 너를 사랑한다. 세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그냥 눈물만 흐르면서요, 그동안 잘못했던 필름이 쫙 오는 거예요.
음.
뭐가 잘못한 게 그렇게 많은지 <laughs> 뚝뚝뚝 흘리고요. 하나님, 제가 이 시간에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일하고 싶어요.
예,
저희 어머니께서 지금도 제 가슴에 늘 항상 새기는 귀한 메시지인데요.
예, 음,
아들, 어느 곳에 서 있든 이렇게 기도해.
음,
하나님 필요한 자리에 제가 서 있게 해주세요.
예.